여러분, 오늘날 교회에 다니는 사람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거의 다가 자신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나 주님께서 구원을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받은 증거가 있습니다. 징표가 있습니다. 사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았다는 증표, 증거, 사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단에 나버리냐 하면 구원론에 대해서 오늘날 기독교 설교자들이 잘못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이 죽어서 천국 가면 주님의 나라 가는 것, 죽어서 천국 가는 구원, 그것이 아닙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구원이 아니고 현세 구원입니다. 지금 구원입니다. 내세 천국은 현세 구원을 받았어도 내세 구원은 들어갈 수도 있고 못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 읽어보세요. 현세에서 신앙생활을 하였지만은 내세의 천국은 들어가지 못하고 멸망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현대 기독교에서 전하는 구원론이라는 것, 구원 얻었다는 것, 구원을 얻는 방법이라는 것은 모두 내세 천국이기 때문에 개념 자체가, 구원 얻는다는 개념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서 천국 간다고 한다면은, 그것이 구원이라고 한다면은 뭐 하려고 아직도 죽을 날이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남았는데 일찍 예수 믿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예수 믿는다고 고생고생하게 만드십니까? 고생고생하는 생활이 바로 종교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천국에 보내준다는 빌미로 사람들을 데리고 이 종교생활 가운데로, 무거운 짐 가운데로 묶어서 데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내세 천국이 아닙니다. 현재 지금 구원받은 것입니다. 자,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을 읽어봅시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건져내사 구원입니다. 옮기셨으니 구원입니다. 현재 완료입니까? 미래입니까? 현재입니다. 현재 이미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 안으로 옮기셨으니입니다. 옮겨 나왔다입니다. 옮겨 놓았다. 지금 내가 예수님의 나라 안에, 예수님의 왕국 안에 옮겨 놓아진 영혼이라야 내세가 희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흑암의 세력에 붙들려 있습니다. 여기서 흑암의 세력이라는 것은 영적이고 정신적인 것이고 심리적인 걸 말합니다. 심리적인 불안, 심리적인 걱정, 심리적인 괴로움, 뭐 먹고 살까 걱정하는 것, 현세에서 어떻게 살아갈까를 걱정하는 것, 고민에 빠지는 것, 온갖 병과 고생에 신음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흑암의 세력, 악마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서 해방시켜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 놓아야만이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현재 온갖 걱정에 사무쳐 있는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사망의 세력, 흑암의 세력, 마귀의 능력이 그 사람의 정신세계와 심리적인 세계와 영적인 세계를 지금 꽉 억누르고 있고 지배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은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의 개념은 현세에서 지금 구원받은 상태이어야 합니다. 지금 구원받은 상태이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구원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일곱 가지 증거를 제가 제시하겠습니다. 현재 주님께 구원을 받았다면 이 일곱 가지를 매일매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 인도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했습니다.
내가 주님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주님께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매일매일 인도를 받게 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나왔을 때 계속해서 주님께 인도를 받았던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보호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에 마지막 시대 때에 나타나기로 한 이 구원으로 인하여 너희들은 보호하심을 입었으니 합니다. 보호하심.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기 때문에 아무런 염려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살까? 미래에서 걱정하는 것조차 이 믿음이 없는 자들 하시면서 책망하였습니다. 내 속에서 주님의 보호하심이 의심되고 보호하심이 염려되고 내 앞으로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현재에 닥치는 모든 환난과 근심거리가 계속해서 나의 영혼을 억누른다면 보호하심을 지금 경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평강입니다. 이사야서에 말하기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마음에 평강이 없다 하였느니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 악인 이런 사람은 아직도 마음에 평강이 없습니다. 평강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지 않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구원을 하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건져내사 했습니다. 구원은 목사님이 구원해 준 것도 아니고 어떤 설교자, 전도자가 구원해 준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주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지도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이쪽으로 잘못 치우려, 치우려고 하면은 이것이 길이다, 이것이 바른 길이다 하고 뒤에서 소리가 들릴 것이다 합니다. 아시다시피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방향을 향해서 출발했다 했습니다. 천성 가는 길을 출발했다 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저 미래의 최종 목적지는 압니다. 그러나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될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지도하십니다. 바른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보호하십니다.
많은 교인들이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이단에 빠집니다. 이단 사슬, 미혹에 빠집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 지금 구원받지 않은 사람인 것입니다. 구원받았다면 예수님의 지도 아래 있습니다. 지도. 예수님이 그 사람을 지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이사야 삼십 장에 말하고 있고 또 이사야서 이 장 이 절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지도를 받아 삽니다. 왜? 자기 백성의 지도자이신 분이 예수님 때문에. 앞으로 너희는 아무도 너희를 지도자를 하지 말라. 오직, 오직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그리스도니라. 그리스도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지도자로 삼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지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암흑에 빠지지 않습니다. 사망의 세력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단의 길에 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게 뭐 목사님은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안식교 여러 가지 이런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왜 구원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지 않습니다. 왜? 주님께서 이미 거기에 빠지도록 내버려 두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 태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중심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또한 일반 기독교 안에도, 우리 기성교회 안에도 백 퍼센트 이단이 아니지만은 십 퍼센트 이단 사설, 오 퍼센트 이단 사설, 삼 퍼센트 이단적 주장을 한 목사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곳에 내버려 두신 것은 주님께서 그 사람을 신앙을 지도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빠지는 것입니다. 작년에 어떤 사람은, 집사님은 제게 와서 이야기를 어떤 목사님에게 빠져가지고 돈을 뭐 얼마나 재산을 탕진하였고 이런 말을 냈는데 하소연하는데, 그래놓고서 제가 당신은 구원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니까 대로 화를 내더라고요. 아니, 주님이 보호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지도하시는 영혼이라면 왜 그런 잘못된 이상한 목자에게 빠져서 그런 곤란한 처지에 당합니까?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서를 읽어보세요. 주님께서 구원하실 때는 거짓 목자에게 따라다니고 그들에게 고통당하던 너희들을 거기에서 건져내리라 하십니다. 거짓 목자, 잘못된 선지자, 잘못된 설교자에게 따라다니게 내버려 두신 것은 지금 현재 아직도 그, 사, 그 영혼이 구원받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는 심리적인 안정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모든 인간은 죽기를 무서워서 일생을 악마에게 종노릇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그들에게서 해방시키러 오셨다고 합니다. 죽기를 무서워 일생을 마귀에게 종노릇 한답니다. 사는 게 얼마나 힘들지 않습니까? 왜 사람들이 세상의 권력과 먹고 살기 위해서 상전에게 순종합니까? 모든 사람들이 목구멍에 포도청이라고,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에 버텨내기 위해서 굴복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면은, 예수님이 내 속에 오시면은, 내 영혼 속에 오시면은 나를 지도하셔서 그러한 모든 삶에서, 생활 환경에서 해방시킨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을지라도, 세상에 굴복하지 않을지라도, 세상 권력에 굴복하지 않을지라도, 내 정신세계에 굴복하지 않을지라도 주님이 이끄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게 됩니다. 거기에 자유가 있고 해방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구원받은 사람은 주님께서 생명의 떡을 공급하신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를 옛날 성경에는 산 말씀이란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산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란 것입니다. 성경이라 해서 모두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암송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의 문자일 뿐이고 하나의 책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성령이 역사해가지고 생명의 떡으로 화합니다. 그걸 보고 레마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깨달아지는 말씀이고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늘 공부하심으로써 나의 생명이 살아있게 만듭니다. 나의 생명이 자라게 만듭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이런 영적인 말씀을 늘 사모해서 구원받은 사람은 그 구원이 날로 날로 자라게 함이라, 자라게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 신령한 떡, 생명의 떡을 공급하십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이렇게 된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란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이십사 절에 주의 가르침으로, 우리 한국 성경에는 주의 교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주의 가르침입니다. 티칭입니다. 주님이 나를 매일 늘 성경을 열어 가르침을 말미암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매일 열어서 주님께서 가르치지 아니하시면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해요. 영혼의 만족이 없어요. 영혼이 침체됩니다. 사흘에 피죽도 안 먹고 한 그릇 못 먹은 사람처럼 비실비실합니다. 정신이 몽롱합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럽습니다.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삶에 낙이 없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열어서 생명의 떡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내 영혼을 살리는 능력의 말씀으로, 은혜의 말씀으로 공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산 말씀, 곧 내 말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현재 매일 생명의 떡, 은혜의 말씀, 영혼을 소생케 하는 말씀, 눈이 번쩍 뜨이게 하는, 눈을 밝게 하는 말씀, 이런 말씀이 매일매일 공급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일곱 번째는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에 다시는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이 구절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을 인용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은 앞으로 이 새로운 시대가 오면, 신약 시대가 오면 그때 메시아께서 오셔가지고 자기 백성에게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가를 모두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언해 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자기 백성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 전부 다 삭제시켜 버리겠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주님께서 너의 죄는 내가 다 맡아서 해결할 테니까 너는 걱정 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이제 다음 메시지는, 다음 설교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서술하겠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는 첫 번째가 회개입니다. 그런데 회개는 회개인데 오늘날 교인들이 무엇을 회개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죄를 회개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회개해야 될지를 깨달을 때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구원자이신 주님으로 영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